10월 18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증시의 급등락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습니다. 하루걸러 급락 급등이 나오고 있으며 변동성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와중에 좀 일부 바닥론자들의 주장이 좀 강하게 나오면서 오늘은 상승을 했고요. 앞으로 좀 다만 앞으로 미증시와의 이 디커플링 현상이 좀 강해질수 있는 만큼 국내 투자자분들은 당분간 여전히 좀 보수적인 접근을 좀 유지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국내 증시는 역시 금일도 데이터센터 화재 반사이익 관련주들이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, 요 수급은 이제 앞으로 추가 재료가 나오는 거 봐야 알겠지만 적어도 한 내일 정도까지는 좀 무리 없이 단기 먹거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국가적인 관심을 좀 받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흘러가는 부분에 따라서 좀 연속적인 모멘텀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우선 좀 이런 부분을 활용해서 단기적인 먹거리를 여기 좀 반사이익 관련주 안에서 좀 챙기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관련 모멘텀들이 날이 갈수록 천천히 천천히 좀 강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당분간 좀 나올 수 있다. 그리고 황교안의 출마 선언, 그리고 이제 유승민의 본격적인 활동 등 이제 시작하는 재료라고 봅니다. 특히 유승민 테마주 주의 깊게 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철도 역사 규제가 완화되면서 관련주들 좀 단기 모멘텀 형성될 수 있으니 이런 부분들 좀 주의 깊게 보시고, 뭐 오늘 좀 짧게 얘기를 드릴 텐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유럽에서 뭐 독일 같은 경우에서는 요소수 대란을 직면했다고 하는데, 왜 작년에 우리 요소수 대란이 나왔을 때 국내 관련주들 한번 테마주로 크게 움직였던 적이 있기 때문에 다들 기억을 할 겁니다. 근데 이 문제가 결국에는 천연가스 문제이기도 하고 나아가서는 결국에는 이제 비료의 문제고 곡물의 문제로 이어지는 먹거리 문제까지 이 번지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겨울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내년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좀 원자재 관련주들이 좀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시그널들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의 유럽 상황에서 좀 힌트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올겨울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거 지켜보면서 시장 준비해야 합니다. 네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